자, 일단 내가 식은 구해놨어, 얘들아. 일단 그림을 그려보면 이렇게 되는데, 근데 여기서 진짜 논리적인 친구들은 나에게 의구심을 가질 수 있어. 선생님 왜 A가 1보다 크다고 하는데 이렇게 그렸어요? 근데 그 의구심을 가지면 이 문제를 낚시당하지 않는데, 이 문제 때문에 96이 많이 나왔어요, 실제로. 진짜 잘해야 돼. 근데 얘들아, 최근 3모 1컷, 재작년 71점이고 작년에도 80점, 70 후반이었나 이렇게 알고 있거든. 70점대가 계속. 그러니까 3모가 생각보다 되게 어렵게 나와. 그러니까 3모 혹시 어렵게 나와도 여유를 가지고 풀 수 있는 건 다 풀어. 어차피 1등만 안 나와도 좋으니까 내가 풀 수 있는 거 잘 풀면 되잖아. 근데 어렵게 나온다고 미리 얘기를 해주는 거고. 내가 이제 몇 번 얘기했지만 그 주말에 일요일 저녁 7시에 3모 해설 강의 내가 계속 하고 있거든, 라이브로. 하라고 해서 하고 있는데, 이번 주에는 작년 3모 해설하는데 오늘 미적은 다 풀어줘가지고 굳이 들을 건 없을 것 같긴 한데요. 그러니까 이 문제를 잘 봐야 돼. 일단 중요한 게 최근 경향인데, 내가 이거 작년에도 얘기했는데 최근에 EBS 교재라든가 수능 참고할 수 있는 문헌들 보게 되면 그림을 잘 안 줘요. 그림을 안 주고 내가 직접 그림을 그려서 상황을 봐야 돼. 그래서 일단 내가 그림을 그려봐서 n과 n 플러스 1에서 지금 갖는 걸 내가 구하고 싶잖아. 그래서 x좌표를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 이 정도는 여러분들 할 수 있죠. 그럼 당연히 bn과 bn 플러스 1의 길이는 얘네 둘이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을 쓰면 이렇게 나옵니다. 두 번째로는 이 사다리꼴의 넓이인데, 봐봐. 지금도 여기서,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중요하잖아. 우리가 수능을 잘 보면 되는 건데, 지금 수학이 좀 약한 친구들은 이 그림을 안 줬기 때문에 이게 뭔 말인지 가독성이 떨어질 수 있단 말이야. 그림을 그리시면 되고, 실제로 그리라고 하는 건 지금 SN은 이 사다리꼴의 넓이죠? 그럼 높이는 1이 되고 X 두 개 합쳐준 거 높이 2분의 1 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럼 문제에서 이제 이렇게 푼 거지, 애들이. N이 무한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N이 무한대로 가니까 AN끼리 비교해야겠다고 나도 모르게 생각이 들잖아, 그치? 자, 그럼 위에 거, 밑에 거를 AN으로 나누게 되면 봐봐, 2분의 1에 2분의 1 그대로 붙겠죠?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AN으로 나누면 1 되죠? 얘 AN으로 나누면 A가 되죠? 자, 이렇게 되고요. 위에 것도 AN으로 나누면 되는데 얘 좀 정리를 해야겠죠? 루트에 A 2n 더하기 2에 더하기 A 2n에 마이너스 2에 A 2n 더하기 1이 되네요. 더하기 1이 되겠죠? 그럼 루트가 되니까 얘 자체는 2n의 약수들을 우리가 모으면 되잖아. 그치? 그럼 루트에 a제곱 더하기 1에 마이너스 2a가 되겠네요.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머리 쓰는 거죠. 낚시 같다. 얘는 절대값 붙여줘야지 라고 해서 a-로 빼내면 되고, 2는 번분수로 올리게 되면 얘가 a 플러스 1이 되죠? 자, 그럼 2의 a 플러스 1분의 3이 되네요.
A는 양수니까 어차피 이게 지워지겠죠? 자, 그럼 A-1이 몇이 돼요? 4분의 3이 되겠죠? 그럼 A는 4분의 7과 4분의 1이면 딱 되겠네 라고 푼 거지. 보기에 있어, 없어요, 정답. 있죠, 2. 답이 2잖아, 이렇게 풀면. 아, 보기 없구나, 미안. 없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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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네. 그치? 내가 계산 잘못했냐? 보기에 있었던 것 같은데? 내 기억의 왜곡인가 보다. 어쨌든 이렇게 풀면 답이 2가 나와야 돼, A값. 그치? 근데 보기에 없지. 근데 수능에도 실제로 이거 내가 잘못 기억했나 보다. 수능에서도 내가 잘못 풀어서 낚시당했을 때 보기에 답이 보통 없어요. 왜냐면 낚시 보기를 주게 되면 욕을 많이 먹을 거 아니야, 그치? 낚시 당하라고 한 거니까. 근데 내가 제대로 풀었는데 보기에 답이 없으면 더 멘붕이 오거든, 원래 사람이. 두 번, 세 번 풀게 돼 있습니다. 근데 이 풀이의 잘못된 점은 뭘까요? 결국 너네가 시간을 가지면 웬만한 친구들은 풀었어, 이거를 이렇게. 근데 중요한 건 내가 처음에 얘기했죠. A가 1보다 큰지를 확인을 안 하고 갔어요, 이 문제는. 자, 만약에 여기서 다시 돌아가 볼게요. 이 식에서 얘로 넘어갔잖아. 근데 지금 뭐 했어요? 여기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A에 n이 붙어 있으니까 A의 개수를 비교한 거죠. 근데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예요? 쉬운 예시를 내가 써볼게. 이렇게 만약에 limit 주게 되면 어떻게 돼요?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4분의 5라고 해도 돼요. 근데 방금 문제 풀 때 나온 건데 5 곱하기 2분의 1의 n승에 4 곱하기 2분의 1의 n승에 더하기 1하면 얘는 애시당초 혼자 0으로 가기 때문에 1이 나오게 돼요. 여기서 논리적 모순이 나온 거. 왜? 지금 우리가 계산한 건 뭐냐면 a가 1보다 크다고 생각하고 풀어야만 가능한 식이에요. 그래야 얘네들이 발산하니까 계수끼리 비교해도 맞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내가 필요한 거는 4분의 7밖에 안 된다는 거야. 근데 만약에 더 쉬워요. 그럼 풀이가 a가 1보다 작은 애면 어떻게 되냐? A쌍초 an 붙은 애들은 다 사라지는 거야. 왜냐면 혼자 0으로 갈 거거든. 그래서 얘 그냥 0으로 가는 거야. 얘도 어디로 가냐? 0으로 갈 거고 얘도 그냥 0으로 가겠죠. 왜냐면 0과 1 사이니까 혼자 자폭하게 돼 있다고. 이렇게 풀어줘야 돼. 좀 어렵죠. 근데 요새 이런 꼼꼼한 풀이 많이 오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쟤네들이 다 지워니까 분자는 1이 되고 분모는 2분의 1 곱하기 2가 되네요. 얘가 2a 더하기 2분의 3이 되는데 그럼 얘가 1이 되겠죠? 그럼 a는 또 몇이 나옵니까? 2분의 1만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4분의 9가 됩니다. 근데 내가 이거 얘기해주면 표본을 줄게. 수능 96, 100점 맞아도 3월에 이거 틀리 많았어. 그만큼 낚시를 많이 당했는데 내가 보더라도 솔직히 당할 수 있다는 생각이 되게 커요. 왜냐면 진짜 우리가 문제를 풀다 보면 나도 모르게 AN 개수 비교할 수밖에 없잖아. 그치? 근데 만약에 A가 1보다 작으면 얘네들은 계산할 필요 없이 그냥 0이 된다, 전부 다.
왜냐면 예시는 이게 더 쉬운 예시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근데 이런 걸 잘 하려면, 왜냐면 수능에서 이런 거 더 물어볼 거거든, 앞으로. 그럼 우리가 이제 필요한 건 뭐냐면 자꾸 문제를 풀 때 꼼꼼하게 가야 돼. A당초 이 그림 그릴 때부터 A가 1인 경우와 A가 1보다 작은 경우를 생각해서 문제를 풀어주는 게 맞긴 맞죠. 자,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